텍사스주 라포트시에서 불기둥이 치솟아 인근 주민들이 대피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. 화재는 십육 일 오전 아홉 시 오십오 분 휴스턴에서 남동쪽으로 이십오 마일가량 떨어진 라포트에서 시작됐습니다.
Schools are in shelter in place.
화재로 인해 인근에 위치한 공원이 불길로 인해 타들어가며 큰 피해를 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댈러스에 위치한 에너지 트랜스퍼에 따르면 화재는 천연가스를 운반하는 이십 인치의 파이프라인과 관련된 것으로 스스로 타 없어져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. 당사는 천연가스의 흐름이 차단됐다고 전했으나 지역 관계자는 화요일까지는 아니더라도 잔여 물질이 사라질 때까지 몇 시간이 걸릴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. 한편 지금까지 보고된 부상자는 경미한 부상을 입은 소방관 한 명으로 알려졌으며 대부분의 주민은 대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Mayor, was this a, do you know if this was an explosion or, or can you just talk more about?